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과학을 이끌다 엘쌤입니다. 우리 엘칭들이 다쌤에 올려준 궁금한 점 몇 가지 골라 골라서 선생님이 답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쉴 때 뭐 하냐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던데, 그쵸, 쉴 때 뭐 수업 준비도 하고요. 그리고 옛날에는 사실 선생님 쉴 때 게임도 좀 하고 그랬었는데, 게임 플스 같은 거 막 이렇게 막 사람 총 쏘고 막 이러는 거는 선생님이 맨날 죽고요. <laughs> 내가 죽고요. 그냥 약간 퀴즈 풀고 이런 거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플스 게임도 약간 좀 시들해졌고, 밀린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봅니다. TV 프로그램 저번 주 못 봤던 거 이런 것도 좀 보고, 밀린 드라마.
요즘엔 뭐 보세요?
요즘에는, 최근에 본 건, 요즘에 보는 건 아니고 끝났어. 최근에 본 거는 미스터 선샤인 봤어요. 그거 선생님이 그때 못 봤었거든요. 근데 막 다 이렇게 몰아갖고 한번 쫙 봤는데, 왜 인기가 있었는지 알겠더라. 재밌었어요. 슬프기도 하고. 지금도 약간 그 장면들이 좀 생각이 많이 나긴 하네. 우리 엘칭들이 선생님 MBTI가 무슨 유형이냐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선생님 MBTI를 사실 믿지를 않습니다만, 왜냐하면 이게 시기와 상황에 따라서 다른 유형이 나오더라고요. 선생님이 얼마 전에 했을 때는 ENFJ 유형이었어요. ENFJ 유형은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타입이라고 합니다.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자, 정의로운 사회운동가에 대한 내용을 선생님이 살짝 이제 읽어줄게요. 자, 인구의 대략 2%가 이 유형인데 정치가, 코치, 교사와 같은 직군에서 흔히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 선한 일을 통해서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사람들을 독려합니다. <laughs> 이런 거. 자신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살기 좋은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이런 부분에 큰 자부심과 행복을 느낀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조금 비슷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사람을 믿고 이끄는 지도자. 좋은 것만 많이 나왔네. 그리고 그죠. 그래서 어떤 더 밝은 미래 구현을 위해서 앞장서서 사람들을 이끄는 걸 좋아한다. 대한민국 과학을 이끌다, 과학을 이끌다, 이끄는 걸 좋아한다. <laughs> 그런 부분도 맞는 것 같다. 그치? 자, 근데 여러분들 분명히 또 아닌 부분이 많이 있을 텐데, 자, 여러분들 어떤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약간 그런 유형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 키 물어보는 친구 있던데, 선생님 키 2m예요, 여러분. 선생님 다리가 엄청 길어갖고요, 반으로 접어갖고 다니거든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양말에 이렇게 꼬깃꼬깃 해갖고 <laughs> 다니거든요. 내 키 2m, 알았죠, 여러분? 내 키 묻지 마. 키 2m. 선생님한테 과학 선생님이 아니면 어떤 직업을 가지셨을 것 같아요? 라고 묻는 친구가 있었는데, 선생님 어릴 적에, 아주 어릴 적에는 글 쓰는 거 좋아했어요. 그래서 작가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선생님, 영어 선생님도 있었고, 그리고 연구원이 있었어요.
연구원 그 어떤 뭔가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밝혀내갖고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거 있잖아요. 영화에 나오는 뭐 그 바이러스를 막 밝혀내갖고 막 우리 막 인류를 막 구원하고 <laughs> 막 이런 막 세계적으로 막 유명하고 막 상도 받고 막 이런 사람이 되고 싶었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선생님, 사주를 믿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선생님 사주에도 선생님이라는 직업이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나는 이 일이 나에게 운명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엘칭들 어떻게 궁금한 점이 잘 해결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선생님이랑은 이제 또 우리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